그거를 갑자기 딱 들더니 쫙 내 앞에 확 쫙 내 앞에 확 정말로 딱 서더니
앞에서? 네. 앞에서? 네.
네.
한 명이 딱 꽂고 야! 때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우산으로 이제 차를 막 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애들이, 우산으로 차를 차가 막 흔들리면서
그래서 저희가 그때 사귀자는 말도 제가 먼저 했고 그리고 결 같이 살래 이런 얘기도 제가 먼저 했어요.
오. 오.
같이 살래 이런 얘기도 제가 먼저
오, 멋있다. 그런 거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제 사진은 한 장이 없고 다른 여자랑
어. 음.
어.
둘이 나란히 이렇게 행복한 미소를 지으면서 찍은 사진이 있는 거예요. 무시했죠, 충격이. 그 후로 이제 연애를 못했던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는 아, 전설적인 그룹 아, 룰라가 있었다면 <laughs> 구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에는 이분들이 가요계를 씹어 먹었습니다. 아. 그분들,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레전드 걸그룹 베이비복스가 나와주셨어요. 아, 베이비복스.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아니, 그러니까 옛날, 난 너무 옛날 그, 이, 그게 너무 강하게 와서 그래요. 내가 진짜 어렸을 때 봤던, 우리 진짜 어렸을 때 봤던.
시기가 같았어요, 오빠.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 기억이 한 명 한 명씩 보면 어 그냥 반갑다 하겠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저희랑 네.
네.
보니까 그 그게 더 강하지.
그때도 친했었어요?
아니, 자, 아, 너무 우리가 그냥 얘네들은 너무 이뻐서 그냥 많은 남자 가수들이 많이 얘기하고 말 걸고 가고 말 걸고 가고.
네.
근데 얘네들이 다 성격이 좋아서 음. 장난쳐도 다 그렇게 그냥 음. 그랬었어.
자, 여러분 어쨌든 시간이 흘러서 세월이 흘러서 이분들이 다시 돌싱포맨을 통해서 이 모습 그대로 나와주셨습니다. 아. 베이비복스. 이제는 베이비라고 하기엔 살짝 무리가 좀
많이 많이 많이.
Big baby, big baby.
네, 결혼도 하셨, 결혼도 하셨고.
아, 아유, 아.
김이지 씨 같은 경우 또 첫째 아들이 벌써 중학생이랍니다.
에?
네.
아 진짜?
네.
아 진짜?
중일 됐고 둘째가 초삼 됐어요.
아, 네, first son이 지금 middle school 다니고.
애가 아, 대박.
몇 년생이었어?
아니 그리고 심은진 씨는 원희 형이랑 인연이 있습니다.
네.
네?
전 최근에 또 그 영화를 또 봤어요.
네.
Three Summer Night. Three Summer Night.
Three Summer Night?
맞아요.
진짜요?
제가 그때 원희 오빠 상대 역이었고.
저를 먼저 좋아하신 거잖아요.
그죠. 제가 따라다니는 역할이었어요.
영화상에서.
네, 네, 영화상에서.
어떤 장면에서 내가 도망다니는 게 있어요.
아, 맞아요.
아니 근데
너는 안 어울리는 역할을 왜 한다 그런 거야?
그래서 제가 약간 좀 이렇게 특이한 취향을 갖고 있어서 오빠를 되게 괴롭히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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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근데 저한테
음. 맞아.
네.
그때 반말을 하셨는데 얼마 전에 결혼식에서 그 오빠 사회 보고 저 오랜만에 인사 너무 반가워서 인사했는데 갑자기 존댓말 쓰시더라고요.
오래돼가지고 그때 반말 남편분이랑 같이 왔잖아요.
네네, 맞아요.
남편분하고
넌 결혼했어?
네.
너도 결혼했어?
몇 년 전에 오빠랑 같이 오빠랑 같이 술자리 한 적인데 그땐 싱글이었고 지금은 결혼했어요.
어.
아, 한지 얼마
코로나 전이었어요.
아, 뭐 이렇게 결혼이 쉬워?
와, 이거 후딱후딱 또 잘하네.
미연이 결혼한 건 아시죠?
결혼했어? 결혼했어? 아니,
저 벌써 지금 사 년 넘었어요.
아, 결혼을 했어? 너도 했어?
안 했어요, 아직.
아, 너는 안 했어?
유일하게 솔로.
아, 넌, 너, 와. 아, 넌, 너, 와. 그래. 너까지 했으면 거의 전멸이네.
결혼들을 다들 잘하고 사네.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
베이비복스가 핑클, 에스이에스 요정들의 기세에 살짝 눌려 있을 때 있었어요.
네.
그때는 그 요정들, 뭐 에스이에스 핑클이 막 그냥 음. 그쪽으로 가니까.
요정들의 세대였어요.
요정들의 세대.
그러니까 저희가 약간 요정이 아니고 <laughs> 약간 저전사 컨셉으로 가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연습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좀 빡세긴 해요.
맞아, 맞아.
아, 그렇구나.
그런데 이때 베이비복스를 제대로 일으켜준 곡이 있습니다. 이 노래로 베이비복스가 전성기가 시작이 돼요.
처음으로 이름을 알게 된?
예.
뭐죠?
아, 진짜 모두가 다 이때부터 이 노래를 듣고 일어납니다.
가요계 태풍을 예고한다. 베이비복스의 무대입니다.
콜라보레이션 하면 좋아하니.
근데 지금 들어도 촌스럽지 않지 않아요?
그럼요.
맞아.
이 당시에 Get Up 이 노래로 데뷔 삼 년 만에 음악방송 일 위를 했습니다. 근데 상대 일 위를 다투던 상대가 아 정말 뭐
아, 이때가 그거예요. 오빠네.
뭐야?
뭐야?
처음 일 위 했을 때.
처음 일 위 했을 때. 처음 일 위 했는데.
저희 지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눈물이 보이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울어 울어 어떡해.
우리 이겼다고 우는 건 뭐야?
아, 저희가 저 때 처음 일 위 한 날이에요. 삼 집 앨범이었거든요, Get Up이.
데뷔 후 첫 일 위인 거예요.
일, 이 집 때는 고생을 좀 많이 했어가지고 저는.
아니 근데 그 당시에 이런 걸 도전하기에는 쉽지 않은 음악 시장이었거든요.
맞아요.
그냥 그 시장에 흐르는 대로 따라만 가도 잘 되던 시장이에요. 그때는 워낙에
맞아요.
아, 진짜.
도전보다는 그냥 흐름에 맞춰서 가자라는 이제 신인들이 많았는데 베이비복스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베이비복스는 당시 최초로 랩을 도입했던 그룹이고 칼군무와 댄스 브레이크 이런 거를 시도한 것도 처음이었어요.
거울에 비춰 너를 쳐다봤어. 그러다 너와 눈이 마주쳤어.
이쪽으로 갔다 갑자기 이쪽으로 갔다 이런 게 많아.
자, 이제 이후 아, 일 위를 하고 하기 전과 하고 나서의 후가 이제 베이비복스 인생이 달라집니다.
상한가.
해외 진출을 해요.
아, 이제야. 와.
이때 베이비복스가 한류 일 세대 걸그룹입니다.
음.
중국에서 외국 가수 최초로 일 위를 차지했고요.
중국에서요?
태국에선 휘트니 휴스턴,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보다 순위가 높습니다.
어.
해외 무대에서 가장 놀랐던 경험이 뭐예요?
해외에서 어. 제일 많이 섰던 거는 저희가 칭다오에서 팔만 명 앞에서 섰을 때.
네.
팔만 명 앞에서 섰을 때.
팔만 명?
네.
와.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갔고 그땐 우린 얼마나 많은 방황을 했었나. 영원히 널 못 볼 거라 믿었었는데 우연은
이게 사실은 실감이 안 났어요. 무대 위에서 서서 있는데 사람들 다 요만하게 보이고
어. 어.
귀에 그냥
귀에 눌려요.
우선 예, 등장할 때 누가 나를 미는 것 같은 맞아, 느낌이 맞아. 나서 이렇게 걷는 것도 조금 힘들더라고요, 처음에.
근데 이게 소통이 안 되니까 이제 저희끼리 약간 뮤직비디오 찍는 느낌으로 그냥 카메라 앞에 놓고 춤추는 느낌으로 한 세 곡을 연달아 부르고 내려왔는데
아. 어.
네.
내려왔는데 다 뒤에서 쓰러졌어요. 다 뒤에서 쓰러졌어요.
기, 기, 기빨렸나?
이렇게 막, 예, 예, 기빨려가지고.
그 팔만의 기회.
와, 대박이다.
근데 이게 팔만 명 앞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어때요? 그 팔만 명 앞에서 서다가 우리 네 명 앞에 앉아서 이렇게 대우
지금이 더 떨려요.
아, 지금이 더 귀에 눌려요.
이렇게
너무 싸우니까 이 기싸움에 눌려가지고.
자, 이때 베이비복스가 안티한테 협박을 좀 많이 받았어요.
어?
그러니까 노래 따라간다고.
음.
그러니까 노래 따라간다고.
어, 얘기하지. 다음 스케줄.
그러니까 이때 안티한테 시달렸어요. 노래 제목 킬러처럼 살해 협박도 받고 심지어 눈 파인 사진 뉴스도 나왔어.
아, 진짜.
이건 뉴스도 나왔어.
어.
최근 인기가 높은 여성 댄스 그룹 베이비복스의 멤버가 살해 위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팬사인회를 마치고 나오다 오물 세례를 받기도 했습니다. 대중스타에 대한 일부 십 대 팬들의 집착은 이렇게 도를 넘어섰습니다.
어, 하고 엄청나게 괴롭힘을 당했는데 이때 나이가 고작 열여덟, 열아홉 살이었어요.
혈서요? 혈서가 와, 상처.
아, 너무 어리다. 너무 어린데 그런 거를 감당하기가.
그렇지.
저는 그 팬사인회 같은 스케줄이 꽤 많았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줄을 이렇게 팬분들이 서 계시면 처음엔 몰랐어요. 그냥 많은 분들이 오셨구나 음. 했는데 약간 그 어둠의 그림자가 이렇게 있는 그림자들이 쫙 쓰면 약간 기운이 달라요.
아.
음.
근데 그때 뭐 어떻게 당황하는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사인을 해요.
어.
사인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딱 드리면 그거를 갑자기 딱 들더니 쫙 쫙 내 앞에
앞에서?
네.
확 쫙 쫙 내 앞에
앞에서?
네.
확
야, 야, 그런 시절이 있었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거에 조금 더 가자면 이렇게 또 찍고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중에들은 저희가 이제 반응이 없으니까 저희는 이제 사인회를 그런 거를 많이 경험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동요가 없는 거예요, 저희한테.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냥 이러니까 화가 나셨나 봐요.
음.
약이 올랐나 봐요.
반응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막 욕을 하면서 나가시는 거예요. 막 이렇게 그래서 좀 끌려나가다시피 해서 나가셨는데 그 무리분들이 이제 앞에서 막 우후죽순 막 이렇게 서가지고 막 밖에서 난동을 부리시니까 사인회가 중단이 됐어요.
어. 중요하네. 아.
어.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기존에 있었던 팬분들이 진짜 사인 못 받으시고 죄송하지만 중단을 하고 저희가 이제 뒷문으로 이제 빠져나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왔는데 이제 저희가 차를 타고 뒤로 이제 몰래 나와서 <laughs> 이렇게 나왔는데 근데
진짜.
다 있어 거기에.
신호에 걸린 거예요.
<laughs>
어.
근데 그 중에서 누가 본 거예요, 저희 차를.
차를.
그래서 저기 있다 이러고 와다다다다 한 열 몇 명이 막 달려오시는데 이 차를 다 둘러싸고
근데 신호가 또
감싸지.
앞에 이제 두 분 정도가 누우시고
대장 대장.
어.
아.
그 대장분이 그랬잖아.
막
앞에 못 나가게 차를 가로막더니 그래서 허, 너무 무섭다 했는데 갑자기 와이퍼를 딱 쳤더니 팍 꺾어버리는 거예요.
아, 예. 와이퍼를 꺾었어요.
팍 꺾어버리는 거예요.
와.
저희 매니저가
아니, 진짜야, 이게?
그래도 돼?
아, 정말로 딱 서더니 한 명이 팍 꺾고
예.
어.
야! 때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애들이 우산으로 이제 차를 막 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애들이 우산으로 차를 차가 막 이렇게 흔들리면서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그때서 보조석에 있었던 이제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이제 내려가지고 막 떼내고 어.
와.
매니저분도 내려서 막, 막 떼내고 이러고 있는데 음. 이제 출발을 했는데 이제 와이퍼가 이제 고장이
응.
어.
났잖아요.
어, 어떻게?
그러니까 막 비가 막 쏟아지는데, 막 비가 막 쏟아지는데 <laughs> 아무리
어.
자동차 정비소로 빨리 가야지 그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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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가신 거예요, 진짜 진짜.
마른 분, 제일 마른 분 두 분이서 앞에 매달려서 이렇게 한번 하세요.
와이프. 아이, 그 지금 안타까운 얘기 하는데.
아, 그래도
안타까운 얘기 하는데 많은 사람이 이걸로 와이퍼를 하...
두 분은 말이 없어 괜찮아.
네.
아, 그 생각을 못했네.
맞아, 맞아.
<laughs>
근데 결혼 삼 년차 심은진 씨.
그렇게.
김희지 씨와 반대로 자만추 스타일이네요.
네, 맞아.
지금 남편분이랑 드라마를 찍다가 사랑에 빠졌어요.
어.
어.
드라마 나쁜 사랑.
나쁜 사람.
실제로도 심은진 씨가 고백도 먼저 하고 프로포즈도 먼저 했다면서요, 남편에게.
네, 맞아요.
와.
아, 진짜? 오.
제가 사귀자는 말도 제가 먼저 했고, 그리고 결, 같이 살래?
오.
이런 얘기도 제가 먼저 했어요. 네.
오.
같이 살래? 이런 얘기도 제가 먼저 했어요.
어? 오, 멋있다. 그런 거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사실 연애도 이제 할 만큼 해봤고 이제 뭐 굳이 이렇게 길게 연애하고 뭐, 뭐 더 보고 약간 이런 게 무의미하다고 느꼈었어요.
아.
이제 느낌이 딱 왔는데 그래서 그냥 저는 제가 마음에 들면 제가 직진하는 스타일이라 그렇게 얘기했더니 남편이 되게 당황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다 해버리면 자기가 할 게 없다는 거예요.
어?
네. 자기가 할 게 없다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이게 sweet해요, 진짜.
와.
<laughs>
아.
아, 근데 그 말이 멋있잖아. 그렇게 다 해버리면 내가 할 게 없잖아. 우리 네 명은 내가 할, 우리가 할 게 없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프로포즈만큼은 자기가 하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어,
그래서
어, 그래, 어떻게 했어요?
와.
<laughs> 제가 날짜를 정해줬어요. <laughs> 제가 날짜를 정해줬어요.
날짜를 정해줬다고?
저는 프로포즈가 이렇게 결혼식 날짜를 잡아놓고 뭐 예식장 잡아놓고 하는 거는 프로포즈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어.
좀 김 빠지지?
네, 그래서 그걸 하기 전에 해라.
음.
그래서 날짜를 지정해줬어요.
어.
근데 제가 그날 일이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까먹은 거예요. 제가 까먹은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남편이 예약을 막 레스토랑 막 이런 데 다 예약을 해놨는데 제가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다 레스토랑 다 취소하고 이제 기다리다가 <laughs>
예. 어.
야, 망쳤네.
이제 너 배 안 고파 이래가지고 제가 그럼 뭐 불고기라도 해줄까 이렇게 해서 불고기를 막 볶고 있는데 그때 옆에서 이제 쭈뼛쭈뼛 반지를 이것 때문에
오.
어, 어떡해.
오늘 자기가요 오늘 하라고 했는데 나 망했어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그게 더 좋았어요.
어.
그래서
어.
그 불고기 사진에다가 이제 반지 이렇게 <laughs> 나오든가.
아니, 이희진 씨가 왜 혼자일까요? 이희진 씨가 왜 혼자일까요?
뭐 그것이 알고 싶다예요? 그것이 알고 싶다. 이희진 씨는 왜 혼자일까요?
갑자기 갑자기
희진 씨 스스로도 본인이 연애 바보인 것 같다고 인정을 이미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멤버들한테 미리 이희진 씨가 연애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익명으로 제보를 받았습니다. 아. 익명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익명이래 봤자 우리 셋이.
연애 못하는 이유 첫 번째, 나쁜 남자만 기가 막히게 골라 어, 만나는 재주가 있다.
네.
어쩐지 탁재훈이더라 아까.
쪽집게처럼. 예.
근데 알고 보면 나는 나쁜 남자가 아니잖아요. 너무 진짜 괜찮은 남자잖아요.
형은 못된 남자.
아, 결과적으로 사람을 가릴 줄 모른다.
네, 맞아요.
예.
못 보는구나.
익명이 아니라 모두가 다 똑같이 얘기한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나, 난 얘기 안 했어.
응.
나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나지 뭐.
얘다. <laughs>
그럼 나지. 예, 예.
아니 근데 어느 정도 나쁜 남자를 만났길래.
어느 정도로요?
예. 우리 게스트 중에는 사실 사기당한 분도 있었고 남자친구한테 바람핀 사람도 있었고.
바람 폈죠.
아 진짜?
야.
음, 연애를 하고 있을 때였는데 어느 날 느낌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예. 그럴 때 있어요.
근데 제가 촉이 참 없는, 없거나 느린 편인데 어, 너무 이상한 거예요,
어.
음.
느낌이. 그래서 원래 절대로 남자친구나 다른 사람 핸드폰을 만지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음.
근데 비밀번호가 역시나 잠금이 돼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비밀번호가 뭘까, 내 생일일까 뭘까 고민을 하다가 제일 먼저 자기애가 강한 분이라서 그분 생일을 눌렀더니 딱 열리더라고요.
어. 어.
자기애가.
근데 제 사진은 한 장이 없고 다른 여자랑
어.
음.
어.
둘이 나란히 이렇게 행복한 미소를 지으면서 찍은 사진이 있는 거예요.
어야.
어, 최악이다.
집에서도 남자친구네 집에서도 알고 있었던 사이거든요.
그 정도로?
Oh my God.
저는 결혼할 여자, 그리고 이제 다른 여자를 만난 분이 계셨었죠.
어.
아. 드라마 같은 일이 현실로 이루어져.
네.
어.
어마무시했죠, 충격이. 그 후로 이제 연애를 못했던 거죠.
그때 그 상처가 있어서 얘는 진짜 오랫동안 잘 못 만나더라고.
진짜.
아니, 혹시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그분인가요? 그 희진 씨 명품 시계를 몰래 팔아서 자기 용돈으로.
아니, 그 딴 남자예요.
어, 또 뭐 그런 남자가 있어?
아, 다른 남자예요, 이분은?
아, 진짜 나쁜 남자만 만났나 보다.
네. 돈도 빌려가고 시계도 가져가서.
돈도 빌려갔어?
어.
정답 이상민. 정답 이상민. 정답 이상민. 돈도 빌려갔어.
이상민 씨, 시계 돌려주세요.
돈도 빌려갔어.
몇, 몇 시인지 알잖아요.
몇 시인 줄 알잖아.
이희진 씨 동료들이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아,
아, 해줬어요?
아 진짜?
이희진 씨 동료들이.
진짜? 어, 더워.
김이지 씨는 김이지 씨는 김이지 씨는 원희 형을 뽑았어요.
추천해주고 싶은 씨를
네. 원희 형을 뽑았어요.
추천해주고 싶은 씨를
네. 그 이유가 얼굴 때문이래.
잠깐만 매기는 건가?
아니 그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 희진이가 지금 얘기했던 그 남자친구랑 얼굴이 닮으신 건 아닌데 이게 체형이 비슷해요.
아, 그분이 약간 국기봉이었어요?
약간, 약간 체격이랑 좀 이런 게 비슷해요.
체격이랑 뭔지 모르게 비슷한 점이 있어요.
네.
아, 진짜 뭐가 있어?
그럼 결국은 희진 씨가 얼굴은 안 본다는.
너 얼굴 안 보지?
어떻게 해야 돼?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아니 본다고 할 수도 없고 안 본다고 할 수도 없고. 아, 어떻게 얘기해야 돼? 잠깐만.
다음으로 간미연 씨는 아 정말 엄청난 선택을 하셨네요. 이상민 씨가 제일 잘 챙겨줄 것 같다. 이상민 씨를 뽑았습니다.
진짜?
이상민 씨를 뽑았습니다.
이유가
임원희 씨는 손이 좀 많이 갈 것 같다.
제가요?
왜?
제가요?
아니 혼자 사시는 거로 봤는데 뭔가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네.
음.
언니가 결혼하면 공주처럼 막 이렇게
네.
음, 그런 마음에.
잘 해주고 옆에서 엄청 잘 챙겨줬으면
음.
아유, 아무것도 안 시키죠.
그래서 왠지 선배님이 좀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리도 잘하고.
요리 잘하고 맛이 없어요.
아, 그래요?
희진이 진짜 깨끗해요. 청소 진짜 집 너무 깨끗하게 유지하고.
뭐 우리 집 제작진들 늘 올 때마다 느끼겠지만 우리 집 깨끗하잖아요. 깨끗해요.
그 여긴 월세고 저는 자가예요. 그 여긴 월세고 저는 자가예요. 월세? 월세? 아니 그냥 말하는 거예요 사실 팩트를. 깨끗하면 뭐하냐고. 여긴 월세고 저는 자가예요.
남의 집 깨끗하게 하면 뭐하냐고.
자, 여러분 심은지 씨 선택.
네.
재훈 형을 골랐는데 그 이후로 저희를 디스를 했습니다.
우리 디스를?
왜요?
아니에요, 아닌데.
이상민 임원희처럼 진지한 스타일 만나면 축축 처질 것 같아. 축축 처질 것 같아.
그렇게 아니 이거 진짜 오해예요, 오해고.
아, 오해 아니에요.
오빠랑 원희 오빠는 약간 조금 이렇게 진지한 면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많죠, 많죠.
언니는 언니한테 안 말릴 사람이 필요한데 음. 재훈이 오빠는 언니한테 절대 안 말릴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두 분은 만약 언니가 걱정이 생기면 같이 걱정하면서 막, 막 이럴 것 같은데 오빠는 거기에 야 빵이나 먹어 약간 <laughs> 이러실 것 같아서 예, 예, 좀 이렇게 cheer up을 해주실 것 같아요.
음, 저 형 잘 말려요.
안 말려.
저 형 잘 말려.
안 말려.
오히려 내가 독해가지고 막 하지 마. 그거 하면 안 된다니까.
아, 그러니까 이렇게 진지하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이렇게 진지하면 안 돼. 근데 우리 셋 다 다 다른 사람 찝은 게 되게 신기하긴 하다.
그지? 셋 다
어, 다 다른 사람.
그치?
다 다르죠.
딴 것도 아닌데.
신기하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야?
네.
멤버들의 조언과 오늘 함께 우리와 함께 대화를 해본 결과 희진 씨가 정말 재미로 하지 마시고
네. 네.
어, 재미로.
진지하게.
진지하게.
진지하게요?
진지하게 한 명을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한 명만 선택해 주세요. 그럼 이유 안 듣고 그냥 방송 끝낼게요.
탁재훈.
와!
탁재훈.
와! 와!
탁재훈.
와! 와!
끝! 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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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무슨 말을 하게? 나도 무슨 말을 하자?
나쁜 남자, 나쁜 남자.
나와.